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잠언 오 장부터 구 장까지입니다. 잠언 오 장. 낯선 여자에게서 멀찌감치 떨어져라. 얘야, 나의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고 나의 깨우침에 귀를 기울여봐라. 그러면 신중함을 지킬 수 있고 너희 입술이 앎을 보존할 수 있어. 낯선 여자의 입술에서는 벌꿀이 뚝뚝 떨어지고 그 여자의 입은 기름보다 매끄러워. 그렇지만 그 여자는 나중이 되면 쑥처럼 쓰고 두날 세운 칼처럼 날카로울 거야. 그 발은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고 있어. 그 걸음걸음은 스올로 다가가고 있고 그 여자는 생명의 길을 생각하지 않아. 자기 길이 빗나가는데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 얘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 입으로 한 말에서 떠나지 마라. 길을 갈 때 그 여자에게서 멀찌감치 떨어져라. 그 집 문에 가까이 가지 마라. 너의 자랑거리를 남들에게 주면 안 되지. 너의 나날의 삶을 잔인한 사람에게 주면 안 되지. 네가 가진 것으로 낯선 사람들이 실컷 즐기게 하면 안 되지. 네가 힘들여 모은 것이 다른 나라 사람의 집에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다가는 네가 나중에 가서 끙끙거릴 거야. 너희 육신과 몸이 사그라질 때 너는 말할 거야. 내가 왜 훈계를 싫어했지? 내 마음이 왜 꾸짖음을 물리쳤지? 왜 선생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지? 왜 나를 가르치는 분들께 귀를 기울이지 않았지? 내가 하마터면 온갖 재난에 빠질 뻔했네. 많은 무리가 모인 한가운데서. 아내한테서 기쁨을 찾아라. 너희 물통에서 물을 마셔라. 너희 우물에서 흘러나오는 시냇물을. 흘러넘치다니 너희 샘물이 길거리로, 물길들이 광장으로. 그 물은 너 자신만의 것이어야 해. 너와 함께 있는 낯선 사람들의 것은 아니야. 너희 샘이 복을 누리기를, 네가 젊을 적 만난 아내한테서 기쁨을 찾기를. 사랑스러운 암사슴, 아름다운 암노루, 그 젖가슴이 언제나 너를 흠뻑 채워주고 넌 그 사랑의 매력에 늘 빠져있기를. 얘야, 왜 낯선 여자한테 빠져있어? 왜 다른 나라 여자를 껴안고 있는 거야? 사람이 가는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어. 그분이 그의 모든 길을 살피시는 거야. 악인은 자기 잘못에 붙잡히고 자기 죄의 올가미에 붙들리는 거야. 그 사람은 훈계가 없어서 죽는 것이고 어리석음이 크다 보니 비틀거리는 거야.
잠언 육 장 보증, 게으름, 거짓에 관한 경고. 얘야, 네가 이웃을 위해 보증을 섰다 하자. 남을 위해 도장을 찍었다 하자. 그러면 넌 너희 입으로 한 말에 걸려든 거야. 너희 입으로 한 말에 붙잡히게 된 거야. 그럴 땐 이렇게 해라, 얘야. 이웃의 손아귀에 들어간 거니까 빠져나와라. 가서 재촉하고 이웃을 성가시게 해라. 너희 눈이 잠들게 하지 말고 너희 눈꺼풀이 잠에 빠지게 하지 마라. 빠져나와라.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는 가젤처럼, 사냥꾼 손에서 벗어나는 새처럼 개미한테 가라. 게으른 사람아. 개미가 가는 길을 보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라. 개미한테는 대장도 없고 관리자도 통치자도 없어. 여름에는 먹을거리를 모아두고 거두어들일 때는 양식을 모아들이지. 게으른 사람아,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 언제 잠에서 깨어날 거야? 조금만 더 자고 싶어. 조금만 더 졸고 싶어. 조금만 더 손 모으고 누워있을게. 그러면 닥쳐올 거야. 가난이 너에게 도둑처럼, 쪼들림이 너에게 방패든 사람처럼. 쓸모없는 인간, 못된 짓 하는 사람은 그릇된 말을 입에 달고 다니지. 눈을 깜빡이고 발을 까딱이지. 손가락으로 가리키지. 마음이 뒤틀려 늘 나쁜 짓을 꾀하고 다툼이 일어나게 하지. 그래서 갑자기 그에게 불행이 닥칠 것이고 순식간에 무너져 내려도 고쳐줄 사람이 없을 거야. 여호와께서 싫어하시는 여섯 가지, 아니 그분이 역겨워하시는 일곱 가지는 이런 거야. 거만한 눈, 거짓말하는 혀, 죄 없는 사람의 피를 쏟게 하는 손, 못된 짓을 할 계획을 짜는 마음, 나쁜 짓 하러 서둘러 달려가는 발, 사실 아닌 말을 쏟아내는 거짓 증인, 형제들 사이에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이지. 아내 아닌 여자에게서 널 지켜라. 얘야, 너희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고 너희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마라. 그것을 너희 마음에 늘 붙들어 매고 너희 목에 둘러 묶고 있어라. 네가 길을 갈 때 그것이 너를 인도하고 네가 누울 때 너를 지켜주고 네가 깰 때 너와 이야기할 거야. 명령은 등불이고 가르침은 빛이야. 훈계의 꾸지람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야. 너를 지켜주려는 거야. 나쁜 짓 하는 여자에게서, 다른 나라 여자의 매끄러운 혀에서. 그 여자의 아름다움을 욕심내지 말고 그 여자의 눈매에 넘어가지 마라. 몸 파는 여자한테는 빵 한 조각만 주면 되겠지만 남편 있는 여자는 너희 값진 생명을 노리고 있어. 사람이 가슴에 불을 품고 있는데 옷이 불타지 않을 수 있겠니? 사람이 숯불 위로 걸어 다니는데 발을 대지 않을 수 있겠니?
이웃의 아내에게 들어가는 사람도 마찬가지야. 그 여자를 건드리는 사람은 누구도 벌을 피하지 못할 거야. 도둑질했다고 해서 도둑을 업신여기지는 않아. 도둑이 배가 고파서 허기를 채우려고 그랬다면 말이야. 들키면 일곱 배로 물어줘야 하고 자기 집에 있는 재산을 다 줘야 할 거야. 아내 아닌 여자와 잠자리하는 사람은 얼빠진 사람이야. 자기 삶을 망치려고 그렇게 하는 거지. 얻어맞고 부끄러워할 거야. 그 창피함은 씻을 수 없을 거야. 질투는 남편의 노여움을 일으키고 그가 복수하는 날에 불쌍히 여기지 않을 거야. 아무리 돈을 줘도 봐주지 않을 것이고 배상금을 넉넉히 줘도 받지 않으려 할 거야. 잠언 칠 장. 낯선 여자에게서 널 지켜라. 얘야, 내 말을 지키고 내 명령을 너희 안에 간직해라. 내 명령을 지켜라. 그러면 살 거야. 내 가르침을 너희 눈동자처럼 지켜라. 그것을 너희 손가락에 메고 너희 가슴속 책에 적어둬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야 하고 말해봐라. 깨달음을 친구야 하고 불러봐라. 널 지키려는 거야. 낯선 여자에게서, 말을 번지르르하게 하는 다른 나라 여자에게서. 우리 집 창가에서 창살 사이로 내려다본 적이 있어. 어수룩한 사람들 가운데서 한 녀석을 보았어. 젊은 애들 가운데 얼빠진 녀석을 눈여겨보았지. 그는 거리를 지나 그 여자가 사는 모퉁이 쪽으로 가고 있었어. 그 여자의 집 가는 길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지. 날이 저물어 어둑어둑할 때 밤이 깊어 캄캄할 때였어. 저기 여자가 나와서 그를 맞이하고 있어. 몸 파는 여자처럼 차려입고서 단단히 벼르고 있지. 그 여자는 떠들어대면서 고집부리고 있지. 그 여자는 집에 있지를 못해. 거리에 번쩍 광장에 번쩍 모퉁이 곁 곳곳마다 숨어 기다리고 있어. 그 젊은 애를 붙들어 입을 맞추었지. 얼굴에 철판을 깔고 그 녀석한테 말했어. 난 평화의 희생제물을 드려야 했어요. 내가 단단히 한 약속을 오늘에야 지켰죠. 그래서 이제야 당신을 만나려고 나왔어요. 당신의 얼굴을 찾아보려고요. 그리고 당신을 찾아냈어요. 내 침대에는 깔개를 깔아놓았어요. 이집트에서 만든 알록달록한 리넨을 내가 눕는 자리에 뿌려놓았어요. 몰약, 침향, 계피를. 이리 와요. 우리 아침까지 애정에 흠뻑 취해 보아요. 함께 사랑을 즐겨요. 남편은 집에 없거든요. 먼 길을 떠났어요. 돈 주머니를 손에 들고 갔어요. 보름 깨나 돼야 집에 올 거예요. 여자는 온갖 말로 꼬드겨 그 젊은 애 마음을 돌렸어. 매끄러운 입술로 그를 꾀었지. 그가 그 여자 뒤를 곧장 따라 나섰어. 도살장으로 가는 소 같았지. 미련한 사람의 훈계를 들으러 가는 쇠사슬 찬 사람 같았어.
결국 화살이 그의 간을 뚫을 거야. 새가 서둘러 올가미로 날아가는 것 같이 자기 목숨 잃는다는 걸 모르는 거지. 그러니 얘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으로 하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이 그 여자 가는 길로 새면 안 돼. 그 여자 가는 길에서 헤매고 다니지 마라. 그 여자가 쓰러뜨려 해치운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 그 여자가 죽인 사람이 엄청나거든. 그 여자의 집은 스올로 가는 길이야. 죽음의 방으로 내려가는 길이지. 잠언 팔 장. 지혜가 외치다. 지혜가 부르고 있잖아. 깨우침이 소리 지르고 있잖아. 언덕 꼭대기에 길가에 내 거리에 지혜가 서 있어. 성문 곁에 성 어귀에 드나드는 문 앞에서 외치고 있어. 사람들이여, 여러분에게 내가 외쳐요. 내 목소리를 인간들에게 내는 것이에요. 깨달으세요. 어수룩한 여러분, 조심하는 법을. 정신을 차리세요. 어리석은 여러분. 들어보세요. 나는 품격 있는 것들을 말하니까요. 내 입술을 열면 올곧은 말이 나오니까요. 내 입은 진리를 널리 알리지요. 내 입술이 역겨워하는 것은 불의이지요. 공의로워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모두 그 중에 꼬인 것이나 뒤틀린 것은 없어요. 깨달은 사람이 보면 그 모두가 맞는 말이지요. 앎을 찾은 사람들이 보면 올곧은 말이에요. 돈이 아니라 나의 훈계를 받으세요. 가려 뽑은 금보다 앎을 얻으세요. 지혜가 진주보다 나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그 어떤 것도 그것과는 비교가 안 되니까요. 나 지혜는 조심스러움과 함께 살아요. 앎과 신중함을 찾아내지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은 나쁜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거만하고 교만한 것, 나쁜 길, 진실을 뒤집는 일을 나는 싫어해요. 조언과 두루 살핌은 나한테 있어요. 나는 깨달음이에요. 나에겐 힘이 있지요. 나를 힘입어 임금들이 다스려요. 높은 사람들이 공의로운 법을 만들고요. 나를 힘입어 고관들이 다스려요. 지체 높은 사람들과 모든 공의로운 재판관들도요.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해요. 나를 찾으려는 사람들은 나를 찾을 거예요. 부와 명예가 나한테 있어요. 물려줄 재산과 공의도요. 나의 열매는 금이나 순금보다 낫고 내가 거두어 드리는 것은 가려 뽑은 은보다 나아요. 나는 공의의 길을 가요. 정의의 길 가운데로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려는 것이지요. 그들의 광을 가득 채워줄 거예요. 여호와께서 길 가기 시작하실 때 나를 만드셨어요. 그분이 일하시기 전 옛날부터였지요. 까마득한 때에 내가 세워졌어요. 맨 처음 땅도 있기 전이었지요. 깊은 물도 없을 때 내가 나왔어요. 물 가득한 샘들도 없었을 때였지요. 산들이 자리 잡기 전이었어요. 언덕들보다 내가 먼저 나왔어요. 그분이 땅과 들을 만드시기 전이었어요. 육지 첫 흙먼지도요.
그분이 하늘을 만드셨을 때 거기 내가 있었어요. 그분이 깊은 물 위에 둥글게 금을 그으셨을 때였지요. 그때 그분이 저 위 구름을 단단하게 하셨고 깊은 물 샘솟는 곳을 튼튼히 하셨어요. 그때 그분이 바다에 테두리를 두르셨고 물이 그분의 명령을 어기지 못하게 하셨지요. 그때 땅의 밑받침을 잘라 만드셨어요. 나는 그분 곁에서 일하는 기술자였어요. 하루하루 기쁨이 되어 드렸지요. 어느 때나 그분 앞에서 웃고 있었어요. 세계 곧 그분의 땅에서 웃고 있었어요. 인간이 나의 기쁨이었지요. 그러니 젊은이들 내 말을 들어보세요. 복 있을 거예요. 내 길을 지키면. 훈계를 듣고 지혜로워지세요. 되는 대로 살지 마세요. 복 있어요. 내 말을 듣는 사람은. 그는 하루하루 내 집 문을 지켜보고 내 집 문기둥을 지키고 있어요. 나를 찾아낸 사람은 생명을 찾은 사람이거든요. 여호와의 마음에 쏙 든 것이지요. 나를 놓친 사람은 스스로에게 미치는 짓 하는 거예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모두 죽음을 사랑하지요. 잠언 구 장 지혜의 집으로 오라. 지혜가 자기 집을 지었어. 일곱 기둥을 다듬어 세웠지. 재물을 잡고 포도주를 담갔지. 상을 차려놓기까지 했어. 여자 종들을 보내어 외치고 있지. 도시 언덕 꼭대기에서 어수룩한 사람은 이쪽으로 오세요. 얼빠진 사람에게 말했어. 오세요. 내 빵 좀 드셔보세요. 내가 담근 포도주 좀 마셔보세요. 어수룩함을 버리세요. 그러면 살 거예요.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세요. 비웃는 사람을 나무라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악인을 꾸짖는 사람은 흠이 잡히지. 비웃는 사람을 꾸짖지 마라. 너를 싫어할지도 몰라. 지혜로운 사람을 꾸짖어라. 그러면 너를 좋아할 거야. 지혜로운 사람에게 잘해 주어라. 그러면 더 지혜로워질 거야. 의인에게 알려주어라. 그러면 통찰력이 더해질 거야. 지혜의 시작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거야. 거룩하신 분을 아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야. 내 덕분에 너희 날이 길어지고 네가 살아갈 세월이 늘어날 거야. 네가 지혜롭다면 지혜로운 것이 너에게 도움이 되고 네가 콧대 높게 군다면 너 혼자 그걸 짊어지게 될 거야. 미련한 여자가 떠들어대고 있어. 어수룩해서 뭐가 뭔지 모르는 거지. 앉아있는 거야. 자기 집 문 앞에 도시 언덕에 놓인 자리에 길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부르려는 거야. 자기 길 반듯하게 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어수룩한 사람은 누구든 이쪽으로 오세요. 얼빠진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하지. 훔친 물이 달콤하군요. 몰래 먹는 빵이 맛있고요. 그 사람은 몰라 죽은 영들이 거기 있다는 사실과 그 여자의 손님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다는 사실을.